안녕하세요. 아, 오늘 가볼 곳은 일산동 후곡마을 칠 단지입니다. 동성아파트가 요즘에 그 인기를 좀 끌고 있지요. 아마 앞으로 이 재건축으로 인한 그 변화가 많이 올 거라는 예측을 하고, 어, 투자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조금씩 나오고 있다, 이렇게 보셔도 될 듯 하고요. 그렇지만 아직은 시장이 활발하지 않고, 어, 조용한 상태에서, 어, 간혹 거래가 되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, 그, 이, 지금 뉴스메이커에 보면 그 부동산 가격이 빠지고 있다라고 자꾸 나오고 있는데, 일산 같은 경우는 아직 가격 하락세를 보이지 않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이러한 시기에 내 집 마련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좋지 않을까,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그 동성 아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동성 아파트 위치는 이 부분에 있죠. 그리고 일산역이, 여기서 일산역까지 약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겁니다. 그리고 주엽역, 주엽역까지는 걸어가기는 조금 멀지만 그래도 이 도보로 움직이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단지 앞쪽으로 바로 그 오마 중학교가 있습니다. 이 오마 중학교가 일산에서 아주 유명하죠. 학군이 아주 제일 좋은 그러한 학군입니다. 그리고 바로 앞에 오마 초등학교가 있고요. 그리고 이 단지 뒤쪽으로 한 오 분만 걸어나가면 이 부분이 전부 다 이 후곡마을 학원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학원가도 아주 근접거리에 있기 때문에, 어, 선호도가 좋은 아파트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산역과 주엽역, 이 중심축으로 있는 아파트들보다 가격이 조금 낮죠, 이 동성이. 그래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은 적은 돈으로 이런 라인에 그 아파트들을 선택을 하셔도 나쁘지 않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 아파트의 지금까지 가격 상승 요인을 보면 이렇게 이 세 가지 평형, 전 평형이 가격의 상승으로, 어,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도 이 삼십이 평과 이십칠 평은 상승세를 보이고 이십삼 평만 <clears throat> 하향세를 조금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전세율은 팔십육 퍼센트입니다. 삼십이 평에 이십칠 평은 칠십육 퍼센트고 또 이십삼 평이 육십사 퍼센트 이 정도의 이 전세율을 보이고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이 아파트 정보를 보면 그 구십사 년도에 입주를 했습니다. 그리고 팔백이 세대가 되겠고요. 주차 대수는 영 점 칠구 대 이렇게 나옵니다. 용적률은 백육십삼 퍼센트. 어, 그리고 여기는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여기는 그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재건축으로 움직인다라 그러면 이런 아파트들이 아마, 어, 상대적으로, 어, 투자금이 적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오십구 점 사공 평방미터를 보시게 되면, 아, 이천육, 칠 년도 가격 최고가가, 아, 이억 천오백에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가격이 보시면, 아, 이천십오 년, 십육 년대까지 이천팔 년도 가격 미만에서 거래가 되다가, 아, 십오 년도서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십팔 년도 정점을 찍고 십구 년도에 약간 하락세를 보였죠. 이 조정기가 십구 년도하고 이십 년도 전반기까지 조정기를 거치면서 다시 이십 년도 하반기서부터 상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빅데이터 그래프입니다. 아, 그리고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이억 사천오백이었고요. 또 이십 년도에는 삼억 육천까지 상승을 하게 됐습니다. 한 일억 이천 정도 상승을 한 거죠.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 사억 사천팔백. 어, 그래서 십구 년도와 이십일 년 가격 편차로 한 이억 정도 상승을 하게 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상승을 하, 하게 된 것이죠. 상당히 그 높게, 어, 가격 상승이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십구 년도와 이십일 년도 가격 편차가 그렇게 많이 난다는 것이죠. 그래도 아직 일산은 가격 그 상승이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. 이십일 년도에는 서른일곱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. 그래도 다른 단지보다 이 동성 아파트가 거래량이 좀 많이 있었던 것이죠. 그리고 십구, 십이월 달에, 어, 칠백삼 동 십삼 층이 사억 사천팔백에 됐고요. 이십이 년도 이월에 그 칠백삼 동 삼 층이 사억 삼천에 거래가 됐습니다. 이게 이제 가격 상승 요인에서 약간 빠지는 듯 하지만, 어, 지금 이 동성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, 이 정도 가격에서는 아직 하락세라고 볼 수 없고 지금 강보합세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매물은 사억 오천 전후에 나와 있고 전세가 삼억 천 정도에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
육십구 점 삼삼구 평방미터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, 어, 이천육 년도 가격이 지금 보시면 삼억 이천에 거래가 됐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요 시점이죠. 이천구 년도에 최고가를 한번 또 찍었지요. 그러다가 지금 보시면 이 가격대가 이십일 년도 돼서 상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 이천구 년도 이 시점부터, 어, 여기죠. 어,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이천구 년도 미만의 가격으로 움직이다가 이천십칠 년도에 이천구 년도 가격을 찍고 또 십구 년, 이십 년도에 조정기를 거쳐서 이십일 년도서부터 가격 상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렇다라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, 어, 십구 년도에 삼억 천칠백오십까지 최고가로 기록을 했고요. 이십 년도에는 사억 구천칠백, 또 이십일 년도에는 오억 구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어, 여기도 보면 상당히 이 년 기간 동안 많이 올라, 올랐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현재 이 이십일 년도 거래된 것이 열세 개고 십일월 달에 두 개가 거래가 됐죠. 칠백칠 동 십팔 층이 오억 구천이고요. 최고가입니다. 그리고 칠백칠 동 팔 층이 오억 칠천오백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이 매물은 오억 팔천 전후에 나와 있고요. 또 전세는 사억 삼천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팔십사 점 이칠 평방미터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총 이백팔십 세대고요. 또 이천육 년도 최고가가 사억 오천구백까지 거래가 됐네요. 그런데 이제 이천육 년도 가격이 여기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돼서 그 이상의 가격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동안에는, 어, 이천육 년도 가격 미만에서 움직였던 것이죠. 그리고 십삼 년도, 십사 년도 바닥을 치고 십팔 년도, 어, 상승을 했다가 또 십구 년도, 이십 년도는 조정기를 거쳐서 다시 이십 년도 하반기서부터 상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어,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삼억 육천이었고요. 또 이십 년도에는 오억 구천까지 상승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십일 년도 육억 사천까지 상승을 했고요. 어, 이십일 년도에는 총 일곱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. 어, 그리고 일월 달에 최고가가 그 칠백팔 동 구 층이 육억 사천이었고요. 이십이 년 일월 달에 칠백십이 동 오 층이 육억 칠천오백, 어, 또 최고가로 거래가 됐네요.
현재 매물은 칠억 전후에 나와 있고 전세는 오억 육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일산동 후곡마을 칠 단지 동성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. 이 동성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앞으로도 이제 이렇게, 아, 조금 중심측에서는 약간 벗어났지만 학군도 좋고 학원가도 좋은 이런 아파트들의 이 가격 상승세가 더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기 신도시가 아, 재건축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게 되면 아마 더 큰 변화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아파트에 관해서 또 내 집 마련이나 또 부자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 저희 사무실로 오시든가 전화를 주시면 본인에 맞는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